지금 하실 동작은 엎드려서 척추를 뒤로 젖히는 척추의 신전을 이용한 스트레칭입니다. 저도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이 동작을 가장 많이 하는데 이제 등 뒤쪽에 자극을 주면서 소화를 조금 더 촉진시켜 줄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. 그리고 이제 몸 뒷면을 전체적으로 강화시켜주고 특히 팔뚝 뒤쪽을 강화시켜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몸의 뒷 라인에도 효-, 효과적인 동작입니다. 먼저 배를 대고 엎드릴 거예요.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손은 어깨 밑에 놔주실게요. 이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팔꿈치는 몸쪽으로 꽉 조여주시고 이마가 바닥을 향할 수 있게 해주세요. 마시고 내쉬는 숨에 머리, 가슴, 복부 순으로 위로 올라올 거예요. 다시 천천히 마시고 내쉴 때 복부, 가슴, 머리 순서대로 내려올게요. 이때 머리 들고 가슴 들고 올라오실 때 어깨에 매달려서 올라오지 않도록 이렇게 되지 않게 최대한 어깨를 끌어내려 주세요. 다시 천천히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내려갈게요. 올라오셔서 앉아주시면 됩니다.